네, 18년 모의고사 11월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그냥 요거는 단어를 봐달라고 써놨습니다. clarifying, 분명한 이란 뜻이죠. 분명한 예시라고 해서 요거 ing 현재 분사 형태였던 것도 기억해 두세요. The key feature that distinguish predator species from prey species라고 되어 있는데 얘가 관계 대명사죠. 그쵸? 뒷문장이 불완전하고요. 앞에 선행사도 있습니다. 그러면 요 주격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바로 동사가 오는데 요 동사의 수는 선행사에다가 딱 맞추죠. feature가 단수이기 때문에 여기 diminish에도 s가 붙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distinguish는 구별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 구별하다라는 단어는 애초에 단어가 가진 뜻 때문에 얘를 얘하고 구별하다라는 뜻으로밖에 쓸 수가 뜻이 자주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때 얘를 얘하고 구분하다라고 할 때 그 중간에 들어가는 말로 전치사를 from을 씁니다. 이것도 알아두셔야 돼요. 왜냐면은 다른 전치사보다는 from을 갖다 쓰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짝이 정해져 있는 거니까 꼭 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다음에 any other features related to biological weaponry라고 해서 이 related to는 요 뭐 관련됐다 뭐 이런 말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나의 동사가 아니라 얘를 꾸며주는 분사였었습니다. 과거 분사 뭐뭐하고 관련된 이런 related 하시면 되고요. Predators evolved with eyes facing forward. 지금 제일 중요한 문법이 사실 얘입니다. 우리가 이제 앞으로 계속 자주 보게 될 문법이 with 플러스 명사 플러스 분사 형태의 분사 구문이에요. 이게 정말 자주 나오거든요. 얘는 이 분사는 참고로 현재 분사도 과거 분사도 될 수가 있어요. 이 명사와 분사가 수동이냐 능동이냐에 따라서 얘네 둘의 관계가요. 그다음에 이 얘네들은 해석을 보통 뭐뭐인 채로라고 하셔도 되고요. 뭐뭐함에 따라라고 하셔도 되고요. 뭐 뭐뭐 하면서라고 하셔도 되고요. 뭐 별뜻 다 있습니다. 그냥 내 맘대로 골라 쓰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지금 뭐 뭐뭐 한 채로란 뜻으로 쓰인 것 같아요. 눈이 직면한 채로, 향하는 채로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forward는 앞쪽이에요. 지금 이 지문 전체가 이 forward라는 단어랑 outward라는 단어를 정확하게 구별하셔야 됩니다. forward는 이렇게 어떤 물체가 있다고 해봅시다. 이 사람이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 사람이 자기 앞쪽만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forward예요. 그쵸? 그쵸? 지금 그림이 조금 <laughs> 이렇게 됐는데, 그쵸? 이 앞쪽만 볼 수 있게 진화를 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다시 앞쪽만 향하게 눈이 앞쪽만 향한 채로 진화했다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그쵸? 눈이 앞쪽을 향하게 진화했다. 그러니까 여기 현재 분사 쓰셨던 것도 꼭 알아두셔야 돼요. 눈이 직접 거기를 향하는 거고 수동의 뜻이 아니라 능동으로 쓰시면 됩니다. 다음에 which allows, 여기 이제 which하고 요거 주격 관계대명사, 그다음에 뒤에 동사가 왔는데 얘는 선행사에다가 수를 맞추는 거잖아요. 근데 지금 얘가 중요한 게 선행사가 도대체 누굴까라고 해봤는데 안 보이죠? 이게 선행사가 누구냐면은 얘는 지금 참고로 선행사가 문장 전체입니다.
앞문장 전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문장 전체를 하나의 선행사로 받고 그런 애들은 무조건 단수 취급을 하니까 여기 s가 붙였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죠? 다음에 when pursuing prey, 먹이를 쫓을 때죠. When they pursue prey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얘가 원래요. 근데 they는 어디 간 건가요? 얘는 왜 ing가 된 건가요? 라고 하면은 분사 구문이었던 겁니다. 접속사 날리고 주어 날리고 얘는 ing 붙여가지고 분사 구문으로 만들었는데 놓고 봤더니 when을 그냥 슬쩍 살려놓은 거죠. 접속사를 살린 분사 구문이었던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분사 구문이었던 것도 잘 봐두시고요. 그 다음에 prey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먹이들은 often have eyes, 눈을 가진다라는 겁니다. 무슨 눈을 가지냐면요. facing outward라고 해서, 그렇죠? 바깥쪽을 향하는 눈이라고 해서 얘가 지금 얘를 꾸며주는 말로 쓰였습니다. 아까 그 분사구문이랑 비슷한 건데 둘이 형태가 다른 거예요. 그렇죠? 해보면 이 포식자들 있죠. 맹수들. 뭔가를 잡아먹는 것만 하는 애들은 눈이 앞쪽을 향하고요. 그 악어 같은 악어 악어보다 개구리 같은 애들 생각하시면 쉬운데 이런 깨구리들은 눈이 이렇게 생겼죠. 이 눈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게 생겼잖아요. 얘네들은요. 여기 눈이 이렇게 생겼는데, 그쵸? 이 눈이 요렇게 여기까지 볼 수 있게 진화를 한 겁니다. 그쵸? 얘네들보다 시야가 훨씬 넓어지는 거겠죠. Facing outward, 눈이 바깥쪽을 향하는 눈을 갖고 있다라고 해서 요 facing도 향하다라는 뜻으로 써서 지금 능동의 뜻으로 썼기 때문에 ing로 쓰셔야 되고요. 여기 뒤쪽에 컴마 찍고 얘는요, 분사 구문입니다. 뭐뭐 하면서. 그쵸? Peripheral vision, 비전, 그러니까 시야를 최대화시켜 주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여기도 분사 구문이었다고 꼭 기억해 두세요. 그리고 또 이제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 원래 콤마 찍고 관계대명사 쓸 때 이거는 that으로 못 쓰시는 거 아시죠? 너무 많이 했으니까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것은 hunted가 뭐뭐 하는 걸 해준다라고 하거든요. 지금 요 참고로 이 hunted는 명사로 쓰였습니다. 사냥당하는 애들이라 뜻이에요. 그렇죠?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밑줄을 안 쳐놨거든요. 밑줄을 안 쳐놨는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헌팅이 아니라 hunted예요. 그러니까 사냥을 당하는 애들이라 뜻이죠. 얘네들이 이거 하게 해준다라고 합니다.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여기가 목적 보어인데 allow는 사역동사도 지각동사도 아니기 때문에 여기 꼭 to부정사를 쓰셔야 됩니다. 얘가 사역동사면 여기 동사 원형 쓰고 우리가 그러던 거 많이 했었습니다. Consistent with, 이거는 그냥 뭐뭐와 일치하여라는 숙어인데 그냥 알아달라고 그냥 단어 뜻을 좀 단어를 좀 외웠으면 좋겠어서 쳐놨습니다.
인간은 먹이 사슬의 꼭대기에 있거든요. 별걸 다 잡아먹어요. 다 잡아먹는 데다가 사실 야생에서 세렝게티 같은 데서 최상위에 있다라고 하는 사자나 호랑이 같은 애들도 인간이 충분히 사냥을 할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인간이 사실은 동물 세계의 먹이 사슬의 끝에 있습니다. 지금 이 글 자체가 포식자가 있고 피식자가 있어요. 피식자는 이게 먹임을 당하다는 뜻이거든요. 얘네들일수록 시야가 넓고요. 얘네들일수록 시야가 좁아요. 왜냐면은 얘네들은 얘네들을 피해서 다 포식자를 피해서 달아나야 되니까 시야가 넓게 진화를 할 수밖에 없었고 포식자들은 달아날 필요가 없으니까, 누굴 보고 위험을 감지해서 달아날 필요가 없으니까 그쪽으로 진화를 못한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지금 이 문장은 뭐냐면 인간은 이 포식자들의 거의 꼭대기에 있단 말이에요. 그쵸? 인간은 이 포식자들 중에서도 왕이에요. 먹이사슬 꼭대기에 있는 인간의 위치와 일치해서, 그러니까 인간의 위치에 따라서 <coughs> 인간들도 당연히 이렇게 바깥쪽으로 향하는 시야가 아니라 앞만 보는 시야를 가지게 되었다라는 문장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 일치하여라는 말이 들어오는 게 맞죠. 그리고 여기 관계 대명사 face forward, 앞쪽을, 그러니까 인간은 forward, 앞쪽을 향하는 눈을 가진 게 맞아요. 좁은 시야를 가지게 된 게 맞습니다. 인간도 바깥쪽으로 향하는 눈을 가질 필요가 없었어요. 그쪽으로 진화할 필요가 없었던 거죠. 그렇죠? 앞쪽을 향하는 시야를 갖고 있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얘는 요 face 동사는 지금 선행사에다 수를 맞춰야 되니까 s가 붙지 않았어요. eyes였으니까, 선행사가 복수였으니까요. The ability to gauge and pulse라고 해서 얘네 둘은 병렬입니다. 얘랑 얘랑 병렬이고 깊이를 거리죠. 깊이가 아니라 거리를 측정하는 능력 그리고 우리의 목표를 추격하는 능력이라고 해가지고 둘이 병렬이고 다 ability 꾸며주는 말이었었습니다. 넘어갈게요. 여기 가정법 과거 문장이었죠. 가정법 과거는 if 주어 과거 동사 점점점 다시 찍고 주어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죠. 그래서 if 플러스 주어 플러스 과거 동사예요. could가 들어갔으니까요. 그리고 would 플러스 주어 플러스 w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왔던 거고 이거는 지금 의문문이니까 얘네들이 자리를 바꾼 겁니다. 그렇죠? 뭐뭐 할 수 있다면 뭐뭐 하지 않을까라고 해석하시면 되고요. 요 guide는 take랑 병렬이기 때문에 같이 원형으로 써져 있던 겁니다. 다음 갈게요. Draw your sword while pointing out. 아까 그 when pursuing prey랑 똑같습니다. 접속사를 살린 분사 구문이었어요. 이제 설명 안 하고 넘어갈게요.
여기는요, 요 them이 그냥 중간에 껴들어간 거예요. Would like to 그냥 요거 하나의 세트라고 보시면 돼요. 걔네들이 그들이 consider 하기를 바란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원래 would like to가 하나 세트였으니까요. 뭐뭐 하고 싶다는 뜻이었죠. 원래 이렇게 해서 would like to는 원래 얘네들이 세트인데 여기 중간에 them이 그냥 껴들어간 거니까 여기 어쨌든 to부정사가 와야 된다라고 하시면 됩니다. Enjoy는 ing만 목적어로 취해요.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have거든요. Have a stranger grab. 얘가 동사가 have, 그 have의 목적어, 그 have의 목적 보어입니다. 그쵸? 얘가 사역동사였던 거예요. 낯선 사람들이 잡는 걸 허락하는 걸 즐기지 않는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얘는 grab이랑 병렬이고요. Grab이랑 병렬이라서 같이 원형으로 써있던 겁니다. 얘가 사역동사니까 여기 동사 원형 쓰는 게 당연한 겁니다. 이거 넘어갈게요. 이거 사역동사가 아니면 원래 to부정사를 써야 돼요. 또다시 여기 사역동사 또 나왔습니다. Let the store 그리고 동사 원형이었죠. Have a central path that leads라고 해서 관계 대명사겠네요. 뒤에가 불완전하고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수는 앞에 선행사에다가 맞추고 선행사는 당연히 단수입니다. a도 붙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s 붙여주셔야 되고 다음에 leads shoppers through the store and lets them. 또 사역동사, 목적어, 여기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또 나왔네요. let은 사역동사니까요. This path leads your customers from the entrance to the checkout. From A to B였죠. 출입구에서부터 계산대까지입니다. 단어도 잘 알아두세요. 그리고 all the way라는 말도 그냥 알아달라고 써놨습니다. 이게 그냥 뜻이 내내라는 뜻이거든요. 출입구, 그러니까 들어오는 문에서부터 계산대까지 쭉 내내 이 중앙 통로가 고객들을 이끌 것이다 라는 문장이었었죠. Color can impact how you perceive weight. 간접 의문이라고 보셔도 돼요. 의주동, 그쵸? 의주동이라고 보셔도 되고 원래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말을 만드는 방법이, 그러니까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말을 만들 때요. How 플러스 to부정사로 해도 되고요. How 플러스 주어 동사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간접 의문으로 보면은 너가 무게를 어떻게 인식하는지라고 해석이 되고요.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말을 만든 걸로 보면은 너가 무게를 인식하는 방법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너가 어떻게 무게를 인식하는지랑 너가 무게를 인식하는 방법이라는 말은 똑같은 말입니다. 한국말로도요. 그렇죠? 그러니까 뭘로 보든 상관없어요. 다음요. Look은 2형식 동사, 감각동사죠. 그렇죠? 그러면 여기가 보어 자리니까 형용사랑 명사만 들어갈 수 있어요. 근데 특히 감각동사는 여기 형용사만 쓰는데 less가 들어갔는데요. Less는 형용사가 아닌 것 같은데요. Less는 형용사입니다. Little의 비교급이죠.
Little이 형용사였으니까 얘의 비교급도 당연히 형용사입니다. 다음 갈게요. 뭐 밑에라는 단어 below 썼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두운 색깔을 밑에다가 놓는다라는 말 이것도 잘 알아두세요. 지금 어두운 색깔이 밑으로 가요. 지금 이 그림만 봐도 밑에가 훨씬 무거워 보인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Below bright color. 그러니까 얘 밑에다가 bright color 밑에다가 dark color를 놓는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돼요. To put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였죠. 보는 사람들을 편안하게 놓기 위해서라고 해서 놓다라는 말로 쓰였고요. Given이라는 말 잘 알아두세요. 뭐 받았다, 주어짐을 당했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얘는 하도 이제 자주 써서 약간 뜻이 고착화된 분사 구문이라고 해서 무엇 무엇을 고려하여 뭐뭐를 감안하면 뭐 이런 뜻으로 씁니다. 이거 given 잘 알아두셔야 돼요. Look은 2형식 감각동사고요. 그러니까 뒤에가 형용사가 나오죠. 그렇죠? More stable. 얘가 해석이 이렇게 되거든요. 더 안정적으로 보인다. 안정적으로. 이것은 더 안정적으로 보인다. 안정적으로, 안정적으로. 아, 부사, more stably가 맞겠구나 라고 하는데 이 2형식 보어 자리들이 한국말로 해석을 할 때 부사로 해석이 많이 돼요. 근데 그렇게 가시면 안 되고 이거 한국말로 해석해서 하려고 하시면 안 되고 항상 look은 2형식 동사, 뒤쪽은 보어 자리, 해석이 안정적으로든 안정적이게든 해석이랑 상관없이 여기는 형용사 자리니까 여기는 형용사로 써야 된다라고 하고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다시 allow가 동사, customer가 목적어, to browse가 목적 보어 자리고 얘는 부사니까 그냥 무시하세요. 부사는 아무데나 내가 쓰고 싶은데 그냥 쓰는 겁니다. 목적 보어 자리에 browse, 훑어보다라는 동사를 쓰고 싶으면 여기 to부정사 맞습니다. to부정사를 쓰는 게 맞아요. 얘는 사역동사랑 지각동사가 아니니까요. 얘가 let이나 have 같은 사역동사일 때는 여기 원형을 써서 써야 되고요. 컴마가 찍혀 있으니까 관계대명사는 당연히 which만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다시 콤마 찍혀 있으니까 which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그것은이라고 해석이 되는데 그렇게 해석 안 하고 그냥 꾸며주는 말처럼 해석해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perceived weight, 인지된 이란 뜻이죠. 인지된 무게, 인식된 무게라고 해가지고 여기 수동의 뜻으로 과거분사 썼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Is perceived to be. 얘는 사실 근데 여기를 통째로 외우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뭐뭐인 것으로 인지된다, 인식된다라고 해가지고 그냥 통째로 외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래요. 수동의 형태거든요. Be perceived to 부정사 해가지고 그냥 이거를 통째로 외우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얘가 어쩌다가 이런 to 부정사까지 나오게 됐는지를 설명하려면 30분이 걸리니까 그냥 외우고 넘어갈게요. 이렇다고 인식된다. 무의라고 인식된다.
그냥 외워주세요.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여기 뒤에 to부정사 나오는 거 되게 중요해요. 그 다음에 as white만큼 무거운이라고 해석되거든요. 그러니까 as 중간에는 원급 형용사만 씁니다. 그렇죠? 이 밑에 이거 비교급이죠. 이런 애들은 여기 못 들어가요. 이 중간 사이에는 원급만 들어간다는 게 중요했었죠. Carrying the same product in black shopping bag. 얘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되는 동명사였었습니다. Versus a white one. 하얀 것에 대비해 검은색 쇼핑백에 똑같은 상품이 들고 나르는 것은 feels. 얘가 지금 최종 주어이기 때문에 동명사는 단수 취급을 하니까 여기 s가 붙는 게 맞고요. feel이 감각동사입니다. 아까 look이랑 똑같아요. 이형식 감각동사니까 뒤에가 형용사가 오는 게 맞고요. 얘는 비교급 형용사니까 되는 거예요. heavier는 비교급 형용사니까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요 위에는 원급 형용사만 들어갈 수 있는 자리니까 안 됐던 거고요. 요 밑에는 형용사면 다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비교급 형용사인 heavier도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Are sold 그냥 수동태라서 그냥 표시해 놔봤습니다. 다음 넘어갈게요. The way we communicate, 이 문장 주어가 여기까지였었습니다. 그리고 최종 주어는 way였죠. 단수였으니까 s가 붙는 게 맞고요. Our ability to build, 뭐뭐를 만드는 능력이라고 해서 요거는 ability를 꾸며주는 말이었고요. Traditional way of building, 앞에 of가 있으니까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말을 만들 때 way 플러스 to부정사도 되거든요. 근데 way of ing도 가능합니다. 이것도 뭐뭐 하는 방법이란 뜻이에요. 근데 of가 전치사니까 여기 뒤에는 ing를 쓰는 게 맞죠. 이 문장 여기까지가 주어고 커뮤니티를 만드는 전통적인 방법은 have emphasized, 강조해왔다. 그래서 여기 현재 완료 자리였었습니다. 뭐 현재 완료인 것도 중요한데 여기 지금 have가 이 전체 주어의 최종 주어가 ways 복수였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가 된다는 게 중요해서 밑줄을 쳐놓은 거였었어요. For example, the United States has a strong tradition of using, of 전치사 뒤에니까 또 ing고요. Town hall meetings to deliberate, deliberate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쟁점들을 숙고하기 위해서라고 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to부정사 있었고요. In these settings, advocates for each side of the issue. 여기까지가 이 문장이 주어였었어요. 이건 그냥 부사니까 무시하고 그 쟁점의 각각의 편의 옹호자들은 해서 이 문장의 최종 주어가 얘였습니다. advocates였죠. 그러면은 주어가 복수니까 present라는 동사에는 s가 안 붙는 게 맞죠? 다음 and public issues have been discussed. 얘는 현재 완료 수동으로 써 있었습니다. 현재 완료 수동이라는 게요. 수동태는 원래 be 플러스 pp로 쓰죠. 현재 완료는 have 플러스 pp로 씁니다. 얘네 둘을 합쳐서 수동태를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싶으면 얘네들이 합쳐서 나오는 거예요. have 얘네들이 합쳐가지고 been이 되고요. pp 그대로 내려와서 현재 완료 수동은 have been pp가 되는 거죠. 뭐뭐 해왔다, 뭐뭐 되어왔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discuss 되어왔다. 하지만이란 뜻의 yet이 있었는데 그러니까 yet이 하지만이란 뜻을 가졌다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yet은 하지만이란 뜻이 있습니다. 잘 알아두세요. People need to 뭐뭐 할 필요가 있다. 넘어갈게요. 그냥 여기 하나 쳐봤습니다. Shared assumption and values. 공유된 가정과 가치라고 해가지고 공유되어진 이란 뜻의 수동의 뜻의 과거 분사가 있었습니다. 그쵸? sharing이 아니라 shared가 되는 게 맞아요. Serve. 뭐뭐의 역할을 한다라는 동사였고요. 지금 이 문장의 주어가 assumption and values이기 때문에 뭐 뭘로 봐도 어쨌든 주어가 복수이기 때문에 serve에는 s가 안 붙는 게 맞습니다. As society becomes more diverse, diverse라고 하셔도 되는데 사회가 점점 다양해짐에 따라, 뭐뭐함에 따라라는 뜻의 접속사 as가 있었었고요. 여기 중간에 있는 요 that은 동격 that입니다. 지금 요 18년 모의고사에 동격이 유난히 많이 나오네요. 뭐뭐 한다는 가능성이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사람들이 가정을 공유한다는 가능성, 공유하는 가능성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동격은 항상 말하지만 뒤에가 완전한 문장이 오고요. 앞에 가능성, chance, likelihood, fact, belief 뭐 이런 추상명사가 많이 오죠. 앞에는 추상명사 그리고 뒤에는 완전한 문장, 그게 동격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문장 주어가 여기까지예요. 사람들이 가정과 가치를 공유한다는 가능성은 줄어든다라고 해서 이 문장의 최종 주어는 the likelihood였고요. 단수니까 diminish에 s가 붙어야 되는 거고요. Forms of communication such as argument and debate. 이 문장 여기까지 있고요. 얘가 주어고 이 문장의 최종 주어는 요 형태라는 말이어야 됩니다. 논쟁과 토론과 같은 의사소통의 형태들은 이라고 하니까 여기 become에 s가 안 붙는 게 맞죠? forms니까 주어가. 그리고 콤마 찍고 관계대명사는 which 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 얘가 좀 중요한데 이렇게 놓고요. 여기 as opposed to 해놓고 bring을 쓸 거니 bringing을 쓸 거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요. 아마 거의 한 100명 중에 90명은 다 이거 고릅니다. 와, to부정사 이렇게 하고요. 그쵸? 근데 이 to는요. 지금 to부정사를 만드는 to가 아닙니다. 전치사 to죠. 그쵸? 얘는 전치사 to예요. To부정사는 뭐고 전치사 to는 뭐고 와, 짜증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to부정사가 쓰는 자리가 아니면은 보통 to는 전치사로 쓴다고 보시면 돼요. 그쵸? 전치사니까 뒤에 동사를 쓸 때는 ing를 붙여서 쓰는 게 맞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요게 잘 알아두세요. 이런 애들은 그냥 요 to는 to부정사가 아니었구나, 전치사 to였구나 하고 외우시는 게 가장 빨라요.